갈보리 십자가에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크신 사랑 너무나 고마워라. 예수님의 십자가 이제는 나도 지고 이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라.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을 주시며 사랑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셨네. 아멘. 예수님 십자가 이제는 나도 지고 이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라. 아멘. 우리의 모든 간구 응답해 주시며 기도의 은혜로서 충만케 채우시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아멘. 이제는 나도 지고 이 생명 다 바쳐서 주님을 따르리라. 할렐루야. 끝까지 우리 주의 길을 갑시다. 앞으로 이 세상은 신앙이 평탄한 세상보다도 우리가 십자가 지지 않으면 안 될 영적 싸움이 많아요. 여러 가지 사상전도 있고 사탄과 싸우고, 우리가 또 옛날처럼 막 사람들이 떼를 지어 모아드는 그런 시대도 아니고, 점점 믿는 사람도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할 정도로 타락하고, 세상의 최고의 신앙 선진국인 영국 저렇게 기독교 쇠퇴하는 거 보세요. 정말 우리는 정신 차려야 되고, 에? 100명 중에 95명 이상이 기독교인 나라가 지금 96명이 불신자고 100명 중에 4명밖에 안 남아있잖아요. 영국이. 우리 정신 차려서 하나님 앞에 우리 끝까지 신앙 지켜나갑시다. 사명의 길을 걸어갑시다. 드린 제물을 축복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분들 우리 아멘으로 함께 화답하고 축복받으시다. 신화순 집사님.
아멘.
예, 아멘. 한 자에게 함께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영희 권사님. 아멘.
아멘.
이 권사님 서울 특별시 대표입니다.
아멘.
대표가 따로 없어요.
아멘.
대표예요. 전체에서 왔으니까. 응? 여러분들이 항상 뭐든지 구역장을 맡아도 난 구역의 대표다. 큰 것으로 생각해야 돼. 하나님 일을. 어느 이 잔치집에요. 이제 식사 시간에 그 면장, 군수, 또 거기 지역 유지, 조합장, 또 경찰서장, 그 이제 학교장, 그 대표들만 모이는데 그 어떤 이제 거지들이 쭉 모였어요, 저쪽에. 근데 그 중에 이제 거지 대표가 그 대표 자식이 갔어요. 여기 누군데 오냐고. 나도 대표입니다. 무슨 대표냐? 우리 이제 거지 대표입니다. 대표를 멸시하면 안 됩니다. 대표를 대표답게 대접해 주시오. 그래가지고 그 앉은 거예요. 의기양양하게 앉으니까 대표 대접을 해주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에 항상 대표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긍지를 가지시고요.
아멘.
소외감 가지면 안 돼요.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교회 성령 충만함과 많은 영혼 붙여서 놀라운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건축 축복 주시옵소서. 김정량 권사님, 할렐루야. 이 김정량 권사님이 지금 큰 부자 되기를 소원하는데 그 이유가 건축하기 위해서. 우리
아멘.
김희준 목사님 참 좋은 오른팔이 되셔서 축복받으세요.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동계 담임 목사님, 김희준 목사님. 아멘. 집회를 축복해 주셔서 모든 은혜 받는 귀한 성의 인도, 영육 강건, 성령 충만, 문제 해결 맡깁니다. 믿습니다. 한은혜 전도사님. 예, 할렐루야. 은혜가 풍성할 줄 믿습니다.
네.
제가 성이 피가잖아요. 근데 PC 여목사님이 하나 생겼어요. 근데 이름이 은혜예요. 은혜. 여기 은혜 이름. 근데 은혜인데 그 핸드폰 이렇게 틀면은 그 은혜 노래가 나와요. 어? 은혜 노래 나오는데 또 교회 부흥에 가봤더니 교회 이름도 은혜예요. 근데 이분이 또 그 사업을 또 뭐 크게 하신 분이고 그걸 이제 딸들이 경영하고 또 그게 이제 책임을 맡고 있는데 큰 서울에 아주 큰 식당이 최임을 가진 땅인데 그 식당도 은혜 식당이에요. 무엇이 은혜예요. 그러니까 거기 가서 설교할 때도 은혜 설교할 때가 또 제일 잘 통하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이름을 자꾸 부르면 그렇게 돼요. 청주 말고 충주 만민순복음교회 이수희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부흥회 갔는데 그 성도 하나가 이제 딸만 넷인가 나가지고 그 아들이 너무 귀하니까 아들 달라고 해서 정말 아들이 다섯째인가 생겼어요. 그런데 이 아들이 자라면서 아빠만 없으면 전부 여인 천국이에요. 응? 누나가 다 여자지, 엄마가 여자지. 그러니까 얘가 성을 구별 못해가지고 자꾸 누나 하는 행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그걸 알고 뭐 말하지도 막거나 호호호 이렇게 웃고 입을 막으면서 이렇게 부끄러워하고 부르면 네 그러고, 아, 얘를 씩씩하게 길러야 되겠다, 안 되겠다. 그 이름을 바꿨어요. 뭐라고 바꿨냐면 장수라고 봐. 장수. 그래서 장수야 하면은 네 그러면 남자답게 얘기해. 크게 대답해. 예. 그 장군답게. 장수답게. 또 해. 예. 더 크게. 예. 예. 얼마나 훈련시켰는지. 근데 그 예배 시간에 이 장수 이름으로 새벽, 낮, 저녁 그 세 차례씩 그때 3일 부흥회를 하는데 한 시간만 빠지고 장수 아들 이름으로 헌금을 하는 거예요. 물론 딸 이름으로 하지만은. 그런데 거기 성이 개씨예요. 개씨. 그러니까 개장수, 개장수. 새벽에도 개장수, 낮에도 개장수. 그 개장수 부를 때마다 한 번씩 사람들이 웃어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만났어요. 그 장수라고 지은 것은 듣고 보니까 괜찮은데 성이 안 맞게 학교 가서 많이 놀리겠다 그랬더니 그렇지 않아도 자꾸 놀린대 애들이. <laughs> 개장수라고. 근데 그러나 그 발음을 조금 띄어서 해라. 개장수. <laughs> 어쨌든 그 씩씩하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름이 정말 축복이 돼. 자꾸 부르면 그 부르면 축복이 돼요. 그래서 저 여기 이제 용산역 앞에 가면 신용산교회가 있어요. 거기에 목사님이 이제 이번에 은퇴했는데요. 이분이 경산 남산에서 집회할 때 집사 이름이 분통이랍니다. 분통. 이분통.
그래서 아니, 그 자기가 시무했는데 집사님이 이쁜 통이 되어 있는데 매일 막 그냥 앙앙 울고 막 분통이 터지는 그런 가슴을 치면서 발을 굴면 울어서 물어봤대요. 왜 이렇게 이름하고 기도하는 분통 소리하고 맞게끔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들어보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12.12 사건 때 자기 남편이 전혀 그 개입도 안 한 일인데도 그 총살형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분통이 터지는데 지금까지 막 그냥 땅을 치고 통곡하고 우는 중에 이 목사님이 시무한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고쳐준 거예요. 어? 형통이라고 고친 형통. 이형통, 이형통. 예, 분통이라 하지 마요. 그런데 그 이름 적어주고 얼마 안 돼서 아들이 아직 고등학교 3학년인데 두 아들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활도 어렵고 막 그런데 공무원 합격돼가지고요. 막 양쪽에 정식 국가공무원 월급을 고등학교 때부터 얘들이 시험에 합격했으니까 그것도 상당히 아주 처음 높은 합격이 돼가지고 그래서 분통이 없어지고 흉통이 됐다. <laughs> 목사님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평소에도 좋은 말을 자꾸 하고, 자, 우리 옆에 분에게 좋은 말 한번 해볼까요? 좋은 일이 있습니다 하고 옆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좋은 일이 있게 됩니다. 좋은 일이 있게 됩니다. 예, 우리 이번에 모인 여러분들은 참으로 귀한 분들입니다. 꼭 성공할 겁니다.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전금표 안수집사님. 예, 우리 안수집사님 참 너무 귀합니다. 예. 주 하나님 아버지 큰 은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오늘 집회를 축복해 주시고 피종진 목사님께 늘 영육이 강건하게 하옵시고 사도교회 김희주 목사님과 모든 성도들 축복해 주시며 누리 영권, 인권, 물권, 축복권 다 주시고 첫사랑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야, 오늘 막 축복 담임도 강사도 그냥 수지 맞았네. 남평강 목사님 누구지? 남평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남평강 목사님, 또 주찬양 목사님. 예, 아, 우리 네 분이시구나. 너무 행복하게 보여요. 네, 여기 부부간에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부부간에 같이 오신 분. 네, 우리 아주 행복하십니다. 이 정말 두 분 잘 만났어요. 요즘에 아내들도 동창회 갔다 오면 막 흙바람 나가지고 숫도 안 돌보고 속상한 상담도 받아요. 그래도 남편도 아내 안 돌보고 그런 사람 많아요.
우리 다 우리 주님 앞에 바친 시간이니까, 응? 또 언제 만나시겠지만은 한마디만 할게요. 미국의 토네이도 태풍 있지요? 응? 태풍. 나 이렇게 늘 설교하는 사람인데 여러분 조금이라도 시간을 더 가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한다는 마음을 알아주셔야 돼요. <laughs> 훌륭하게 되라고 축복하는 거예요. 예? 우리 김희준 목사님 늘 보면 정말 부지런하고 하여튼 얼마나 부지런한지 모든 이 앞으로 지금은 목회가 어려운 것 같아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 좋은 사람들이고 꼭 성공할 겁니다. 봉사에도. 근데 그 토네이도 태풍이 일면 지붕이 다 날아가고 스쳐가는 곳에는 자동차가 휙 뜨면은 가랑잎처럼 막 공중에 떠가지고 어디 처박힐지도 몰라요. 와, 그거 세게 지날 때는 무섭습니다. 그 중간 바람에 사람이 끼어들면요, 그것이 막 몇 천리밖에 어느 바닷속으로 그 물줄기가 들어가서 사라질지도 모르고 무섭습니다. 근데 어떤 부부가 자다가 침대채로 지붕도 붕 뜨고 침대채로 붕 떴는데 싹 순간에 접시비행기같이 날려가는 거예요. 남편이 막 자기 아내 부르면서 막 정신 차리라고 막 여보 여보 그러는데 아내를 쳐다보니까 쌩쌩 웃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그 순간인데도 여보, 우리가 죽게 됐는데 왜 무서워? 난 정신 돌면 안 돼! 막 했는데 내가 왜 정신 돌아? 나 정신 안 돌았다고. 그래서 침착하게 하는 말이 뭐냐면 난 너무 행복하다고. 왜 행복하냐? 그랬더니 당신과 나 사이에 결혼한 지 20년 만에 처음 외박하잖아. 처음 외박한다고. 그게 행복하다는 거야. 이래 하면 외박하고 죽은 상관이 없다고. 얼마나 남편을 아내를 안 데리고 다녔으면, 어? 태풍에 날아가서 죽어도 외박이라고 생각하고 행복하다는 거지. 근데 같이 와서 은혜 받고 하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그렇죠?
아멘.
이렇게 주님 축복해 준데 싸우면 인간도 아니에요. <laughs> 네, 행복하십시오. 아멘. 네, 우리 평강 목사님과 주찬양 목사님 가정에 큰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무명으로 감사임을 사도교회 큰 부흥 불길이 있도록 기도합니다. 김용표 조복음 목사님, 어디? 예, 우리 행복한 부부시네요. 감사합니다. 찬양 잘하시고 기도 열심히 하시고 부흥사 음성을 타고나셨어요. 앞으로 그 목소리 가지고 세계 나팔이 되십시오.
아멘.
아멘. 또 목사님 아멘 하세요. 아내가 더 애타게 아멘. <laughs> 예, 아멘. 예, 그 정말 하나님 주신 목소리입니다. 귀한 목소리예요. 감사합니다. 또 참빛교회 고은자 목사님, 주님 감사합니다. 고은자 목사님, 아멘. 고은자, 아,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조복음 목사님은 찬양을 잘하세요. 복음 아예 이름 붙이네. 말씀을 전하는 복음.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가슴에 얹고 기도하고 제가 제물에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제물에 주의 손이 함께 해주시고 이름 아브라함의 제단에 각을 뜬 제물처럼 한 분 한 분 각을 뜬 이름마다 손길마다 주여 축복의 불을 붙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이 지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에게 갖가지 가슴마다 소원이 싸우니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소서. 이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도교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항상 제단을 쌓는 개방하고 하늘문이 열린 늘 예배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김희준 목사님 간구하는 기도 소원 소망 다 이루어 주시고, 제단에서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들, 또 우리 특별히 사도교회 중직자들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제물 손길마다 11조가 10배, 70배, 100배 이상 더 많아지는 기적이 자자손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